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이일에 열리는 메이저리그 오전 다섯 시 십 분 엘에이 다저스 대 피츠버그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엘에이 다저스 대 피츠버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엘에이 다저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다저스는 타일러 글래스나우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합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승리했지만 홈에서의 투구는 여전히 아쉬운 상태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선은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렸으나 불펜 상대로 무사 만루 찬스를 놓친 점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불펜은 사 점 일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지만 마무리 투수 선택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피츠버그 파이러리츠는 베일리 팔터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펠터는 홈에서 강한 투구를 보였지만 최근 다저스와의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다저스가 좌완 투수에게 약하다는 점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 타선은 구 회 초 키브라이언 헤이즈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으며 원정 타격 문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벤 헬러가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처리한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피츠버그는 홈런 외의 득점력이 부족하며 좌완 투수에게 약한 다저스와의 선발 대결은 팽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피츠버그는 불펜이 큰 약점이 있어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뒷심에서 우위에 있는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워 보입니다. 다저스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다저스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팔월 십이일에 열리는 메이저리그 오전 여덟 시 십 분 시애틀 대 뉴욕 메츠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시애틀 대 뉴욕 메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시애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시애틀 매리너스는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을 이어가며 루이스 캐스티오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합니다. 카스티요는 최근 여섯 경기 연속 품질 스타트를 기록했으나 압도적인 투구는 부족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 타선은 홈런 없이 사 점을 올리며 승리했지만 홈런 부족이 득점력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저스틴 터너의 이 안타 이 타점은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불펜은 이닝 무실점으로 안정적이었지만 무뇨즈의 사용에 대한 의문은 남습니다. 뉴욕 메츠는 루이스 세베리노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합니다. 세베리노는 최근 두 경기 연속 오 실점 이상을 기록하며 부진하고 야간 경기에서 장타 허용률이 높아 불안 요소가 큽니다. 전날 메츠 타선은 로건 길버트에게 완봉패를 당하며 타격 부진을 겪었고 장타가 전혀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불펜은 오 이닝 동안 이 타, 이 안타 일 실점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전방적인 경기력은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메츠는 우완 강속구 투수에게 약한 팀입니다. 루이스 카스티요와의 대결에서는 승부가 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세베리노도 원정 약점과 장타 허용 문제로 시애틀 타선을 막기 어렵습니다. 불펜에서는 메츠가 약간 우위지만 선발 투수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에 가까워 보입니다. 시애틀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시애틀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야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